오늘은 제사 대 세종특별자치시의회 후반기 일 주년을 맞아 그간의 의정활동과 주요 성과를 시민 여러분께 보고드리고 앞으로 남은 일 년 동안의 의정활동 방향과 각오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의회는 후반기 출범과 함께 소통과 공감, 신뢰받는 세종특별자치시 의회를 기치로 내걸고 주권자인 시민의 뜻이 시정과 교육행정에 올바르게 반영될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집중해왔습니다. 먼저 우리 의회가 시민과 시를 위해 일해온 일 년간의 주요 의정활동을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해 팔월 제구십일 회 임시회를 시작으로 올해 유월에 제구십팔 회 정례회까지 여덟 번의 회기, 백삼십여일간의 회기 일정을 통해 총 오백십여 건의 조례안 및 안건을 심사 의결했습니다. 의원님들께서는 총 팔십오 건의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 시정과 교육행정에 대한 다양한 의견과 정책 제안을 해주셨고, 열여덟 건의 시정 및 교육행정 질문, 긴급 현안 질문을 통해 문제점을 지적하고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행정수도 완성을 촉구하는 내용을 담은 결의안을 비롯한 총 열한 건의 결의안을 본회의에서 채택하여 국회와 정부에 전달하였습니다. 상임위원회를 중심으로 활발한 현장 방문을 통해 시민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현장에서 문제점을 파악했으며, 조례안 제정 시 시민과 이해관계자의 의견을 반영하기 위한 간담회도 활발히 진행했습니다. 다섯 개의 연구 모임도 활발히 운영되고 있습니다. 현장 방문과 연구 용역 등을 통해 우리 시 적합한 정책을 발굴하고 적용하기 위해 연구 모임 대표 의원님을 중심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시민들께서 의회를 통해 여러 문제를 해결하고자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계신 우리 집의 의회에 바란다 코너를 통해 접수된 백이십여 건의 민원을 각 위원회에서 집행부와 함께 논의하여 해결 방안을 마련하였고, 진정 민원도 성실히 처리했습니다. 돌이켜보면 지난 일 년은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협치를 최우선 가치로 삼고 의정활동에 임했으나 특정 사안을 두고 갈등이 불거지며 시민 여러분께 걱정을 끼쳐드린 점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갈등 역시 시민의 뜻을 시정에 반영하기 위한 중요한 과정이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협치의 성과도 있었습니다. 상임위에서 연거푸 부결됐던 세종평생교육정책연구원 설립 및 운영 조례안과 평생교육진흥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두 건을 지난 삼월 회기에서 의장 직권으로 상정해 처리한 바 있습니다.
이는 연구원 설립에 차질을 방지하고 집행부의 요청을 수용한 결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시에서 초대 세종평생교육 정책연구원장에 대한 인사청문회 개최를 받아들여 그동안 의회에서 꾸준히 요구해온 인사청문회도 곧 열리게 되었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삶 또한 쉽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국가적 세수 결손으로 인한 재정 위기는 지역 경제의 위축으로 이어졌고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의 생계를 위협하는 혹독한 시기였습니다. 또한 고물가, 고환율로 서민의 삶도 녹록치 않았습니다. 더불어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비상계엄과 그에 뒤이은 탄핵 국면 속에서 우리 시민들은 깊은 불안과 공포 속에 일상의 안정을 잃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위기 속에서도 시민 여러분은 늘 중심을 잡아주셨기에 우리 의회 역시 시민의 삶을 세심히 살피고 세종시가 명실상부한 행정수도로 도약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기 위한 의정활동에 매진할 수 있었습니다. 세종시는 단지 한, 한 도시의 미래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미래를 열어갈 핵심 축입니다. 세종시가 완전한 행정수도로 자리매김하고 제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아직 가야 할 길이 많습니다. 우리 의회도 그 책임과 역할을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겠습니다. 남은 일 년여의 시간도 시민의 목소리에 더욱 귀 기울이며 세종시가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의회의 역할이 필요한 여러 부분이 있겠지만 오늘은 시민의 삶과 행정수도 완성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시민의 안전과 평온한 삶을 위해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지난 집중호우로 우리 시에서도 안타까운 인명사고와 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우리 의회도 지난주 피해 지역 복구에 동참하는 등 힘과 마음을 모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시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제도적, 재정적 뒷받침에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부터 경제 회복의 마중물이 될 소비 쿠폰 신청과 지급이 시작되었습니다. 소비 쿠폰의 사용으로 지역 상권이 활기를 띨 것으로 예상합니다. 소비가 미덕이 되어서 소상공인들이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앞으로 지역 경제가 어려움을 딛고 활성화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책을 마련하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행정수도 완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행정수도 세종 완성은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한 가장 빠른 길이자 반드시 가야 할 길입니다. 특히 최근 해양수산부의 부산 이전과 관련하여 지역 일각에서 행정수도 완성에 역행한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국가적인 비전 실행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일인 것은 이해하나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국가 미래 비전을 위한 결정임을 이해하면서도 미이전 부처의 세종 이전 계획이 선행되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는 것도 사실입니다. 해수부 이전이 기정사실화된 만큼 우리 의회는 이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행정수도의 기능 공백을 메우기 위해 미이전 부처의 세종시 이전과 같은 실질적 보완 대책을 중앙정부에 강력히 건의하고 반드시 관철시켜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정부의 오 극 삼 특 국가균형발전 전략에 대해 우리 시의 특수성과 위상을 충분히 반영한 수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 극 삼 특은 전국을 오 개 초광역권과 세 개 특별자치도로 재편해 각 지역의 특성과 강점을 살리겠다는 전략입니다. 허나 세종시는 오 극 중 충청권 메가시티의 일원일 뿐 아니라 국가균형발전을 위한 행정수도로 만들어지기 위해 탄생한 도시입니다. 따라서 기존 오 극 삼 특 전략에 일 행 행정수도 세종을 더한 오 극 삼 특 일 행으로 전략을 보완하여야 합니다. 이를 통해 세종시가 행정수도로의 위상을 확고히 하고 특별자치시에 걸맞는 행정적, 재정적 자율권을 중앙정부로부터 부여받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자율권을 바탕으로 이 도시는 기존과는 다른 새로운 정책 모델을 파격적으로 실험하고 혁신적으로 적용해 올 수 있는 곳으로 키워나가야 합니다. 국가의 운영, 행정의 중심이자 새로운 시도와 도전이 넘쳐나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끌어가는 곳으로 세종시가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우리 세종특별자치시의회는 시민을 중심에 두고 의정활동을 펼치겠다는 말씀을 드리며 유종의 미를 거두는 제사 대 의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집중호우로 인해서 좀 우리 시 피해가 많아서 인명피해도 있었고 또 재산피해도 좀 있었습니다. 저희가 당초에 상임위원회는 몇 개월 전부터 계획했던 부분이라서 그 국외 연수를 좀 다녀왔습니다. 세계 상임위원회에서 좀 대만, 일본, 중국 이렇게 좀 다녀왔는데요. 그 국외 연수를 하는 동안에 좀 집중호우가 내려서 좀 피해를 입었는데요. 그 이후에는 이제 저희가 이제 세종시에 와서 전체적으로 지역구에 가셔가지고 피해도 한번 좀 파악하시고 현장도 둘러보시고 이렇게 의원님들께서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초에 저희가 이박 삼일 동안에 그 의정 연수를 계획했었거든요. 이것은 이제 법정 필수 교육을 꼭 들어야 되는 부분인데, 그 수목금 이렇게 계획돼 있었지만 수요일을 좀 반납하고 저희가 수동면에 피해 현장에 가서 봉사활동하는 식으로 이렇게 좀 대처를 하고, 목요일, 금요일은 공주에서 이제 저희가 이틀 동안 내내 좀 교육받고 강의를 받고 좀 그렇게 했습니다. 국회연수 관련해서 말씀하셨는데, 그 충청광역연합의회는 네 개의 시도의 분담금으로 운영을 하는 거죠. 이번에 이제 추경을 통해서 인도네시아로 좀 국회 출장 다닐 예정인데, 저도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충분한 좀 소통이나 아니면은 광역연합의회가 출범한 지 일 년도 채 되지 않았는데 벌써부터 국회 연수가 꼭 필요했었나, 이런 부분들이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요. 좀 다음부터는 제가 세심하게 좀 살펴가지고 의원님들과 좀 소통을 해서 신중하게 좀 진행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해수부 직원이 한 오백여 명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뭐 자녀들과 배우자까지 하면은 더 많은 인원들이 유출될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들고요. 또 산하기관 최고 직원과 또 배우자, 자녀들 포함하면은 훨씬 더 많은 부분에 있어서 우리 시민들이 이렇게 유출될 가능성이 좀 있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좀 굉장히 걱정이 많이 있는 부분인데요. 아, 어쨌든 지금 십칠 개 부처 중에서 다섯 개 부처가 아직 내려오지 못했지 않습니까? 네. 국방부, 통일부, 외교부, 여성가족부, 법무부. 그 미이전 부처들부터 좀 빠르게 이전에 있어서 계획적으로 실행해서 단계적으로 모두 한 번에 내려오지 못하더라도 좀 차근차근히 좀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그것도 선행되지 않은 상태에서 해수부 먼저 뭐 부산으로 좀 이전하겠다는 그런 정책이 나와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 이런 차원에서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후에 어쨌든 이제 정부에서 그렇게 추진하기 때문에 역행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저희는 차선책으로 좀 발빠르게 움직여야겠다 해서 미이전 다섯 개 부처를 좀 빨리 세종시에 이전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을 좀 공략을 해야겠다고 생각이 좀 들고요. 어쨌든 그 타운홀 미팅에서도 주거라든지 자녀 교육이라든지 배우자 직장 이전 이런 부분들 얘기가 좀 많이 나왔는데, 정부와 또 우리 시와 그리고 부산 이렇게 세 개의 기관에서 소통을 많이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아직까지 좀 진전에 있어서는 명확하게 음, 이루어진 게 없기 때문에 그 안에서 과정 속에서 저희 세종시나 세종시의회도 충분히 소통하고 또 도움이나 아니면은, 어, 저희들이 해야 될 역할이 있으면 충분히 다하겠다, 이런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이제 저희는 이제 지방자치를 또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중앙정부나 중앙정치에 있어서는 좀 한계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말씀은 이제 뭐 다섯 개 미이전 부처가 좀 내려왔으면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중앙부처나 아니면은 전 국민이 좀 공감대가 형성돼야 되는 거겠죠. 저희 세종시의 모든 시민들의 생각을 대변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행정수도의 완성은 모든 부처가 어, 유기적으로 연결돼서 우리 중앙정부하고 가깝게 행정에 있어서 좀 효율성과 또 편리성을 도모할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하다 좀 생각이 들었고요. 모두 다 이전을 할 수는 없지만 여성가족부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서울에 있어야 될 이유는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빨리 이전 받아야 된다 좀 생각이 들고, 때에 따라서는 뭐 법무부도 이전해도 되겠죠. 근데 외교부나 아니면은 어, 국방부, 통일부 같은 경우에는 또 특수성이 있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감안해야 되긴 하겠다. 그리고 향후에는 뭐 외교부도 좀 전략적으로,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뭐 인천에 있어서 뭐 국제적인 그 글로벌 저희가 공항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세계 삼 대 오 대 안에 드는 그런 글로벌 국제공항을 갖기 때문에 그럼 외교부도 인천에다 좀 둘 수도 있는 부분이고, 이거는 향후 좀 중장기적으로 앞으로 균형 발전이나 아니면은 어, 분권에 있어서 우리 중앙정부 그리고 지방에서 좀 심도 있게 고민을 해야겠다, 이런 차원에서 좀 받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음, 같은 당이 아닌 상황에서는 어떻게 그렇게 또 대변을 하거나 아니면은 어, 추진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두 번째 말씀해 주셨는데 좀 어려운 <laughs> 질문이기도 하지만 저는 이제 어쨌든 국회는, 국회의장은 이제 어, 당적을 갖지 않잖아요. 의장직을 하는 동안에는. 근데 지방의회, 광역의회나 기초의회는 어, 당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좀 어려움을 갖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세종시의회 이끌어가는 입장에서 항상 중립을 잘 지키려고 노력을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번 같은 경우도 뭐 민주당에서 그렇게 뭐 어떤 제안이나 아니면 정부 측에서 그렇게 주장을 했지만 그거에 대해서 일희일비하거나 아니면은 따라가지는 않았고요. 당연히 시민들의 목소리를 대변해서 그런 저도 답변을 좀 내놓았다고 좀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앞서서 제가 발언을 했던 부분에서도 아쉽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정부에 무조건 찬성하는 건 아니고요.
세 번째 질문은 이제 시민을 위한이라는 어, 말씀을 계속해서 드렸는데, 해수부 관련해서 좀 공감을 하거나 아니면 소통을 해서 뭔가 진전이 된 거 있느냐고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상 우리 의회 차원에서는 없었다는 게 사실이고요. 네, 국회 차원에서는 이제 강준현 국회의원님이 또 지역구시다 보니까 해수부 노조하고 좀 접촉을 해서 소통도 하고 좀 이야기를 듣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도 좀 빠른 시일 내에 해수부 노조 측이나 아니면 해수부 직원들과 소통하고 좀 고충을 듣는 자리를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집행부에서 인사청문회를 요청이 들어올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삼 일 이내에 본회의를 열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수요일 정도 본회의를 개최를 할 예정입니다. 그때 윤리특위가 좀 개최될 예정이고요. 어, 그날 당일 처리는 좀 불가합니다. 왜냐하면은 저희가 변호사들로 구성된 그 자문위원회가 있습니다. 징계자문위원회, 예, 윤리자문위원회도 마찬가지고, 그 자문위원회에 이제 일단은 요청을 해서 어느 정도의 수위의 뭐 징계라든지 아니면은 심의를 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 좀 자문을 받은 다음에 이후에 윤리특위에서 의결을 내리고 본회의에 회부할 그럴 계획입니다. 정확하게 이제 시간의 흐름에 대해서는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번 주 수요일 날 우선은 첫 번째 윤리특위가 열 것이고, 그, 그 개, 아, 기간 연장을 해야 됩니다. 당초에는 팔월 초로 되어 있었는데 그 안에 자문 받고 윤리특위에서 심의 의결하고 이 기간이, 어, 불가하기 때문에 삼 개월 연장을 하고 우선은 그 윤리특위 기간을 그 사안에 대해서요. 상병 언론인 건에 대해서는 그 삼 개월 안 동안에 거의 정리가 이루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정확하게 앞으로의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진행되는 것은 언론인 여러분들에게 좀 공개를 해드리고 자료를 드릴 예정인데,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수요일 날 우선 윤리특위를 열어서 기간 연장을 삼 개월 하고요. 그 안에 자문위원회에 저희가 요청을 해서 자문을 받고 그 자문을 토대로 해가지고 윤리특위에서 심의하고 의결을 하면 그거를 본회의에 회부해서 본회의에서 최종적으로 의결하면 마무리가 됩니다.
요번 임시회에서는 결론이 나기 좀 힘들어 보이네요.
네, 맞습니다.
맞죠? 네.
저희가 자문 받고 또 그 이어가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특정 사안에 대해서 좀 갈등이 불거졌다 이렇게 좀 말씀드렸던 것은 어떤 뭐 아시다시피 작년에 국제 정원도시 박람회 부분도 있었잖아요. 그리고 뭐 빛축제도 있었고 이러한 부분들이 음, 재정 여건이 많이 안 좋아지면서 좀 실질적으로 다른 꼭 필요한 적재적소에 써야 될 예산들이 제대로 세워지지 못하는 상황에서 이것을 과연 지금 하는 것이 맞느냐, 이러한 논란 속에서 결국에는 사실상 이제 최민호 시장님 공약 사업이 물거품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 과정에서 좀 어려움이 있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저도 의장으로서 안타깝게 생각하고요. 가장 큰 갈등이라고 물어보셨는데 그 갈등은 이제 공약 사업에 있어서 추진하지 못했던 거에 대해서 갈등이겠죠. 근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올해 국제정원도시박람회 계획했었는데 만약에 하게 됐으면 아마 오히려 큰일 났겠죠. 진짜 그래서. 근데 저희가 어쨌든 지방도시 국가, 아, 지방정원 그리고 국가정원으로 가는 과정에서의 만약에 국제행사, 정원도시 박람회 이런 부분들이 좀 가미가 됐다면은 좀 더 의원들한테 어필이 되고 공감대가 됐을 텐데 오로지 행사에 혈안이 됐던 부분들이 좀 의원들에게나 아니면 위원회에 어필이 되지 못했던 거 아닌가. 그리고 지금 재정 여건 때문에 계속 말씀드리는데 다른 예산도 지금 제대로 세워지지 못하는 상황에서 그런 부분들이 시기적절하는가 그 판단에 대해서 위원회에서나 아니면은 뭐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도 심도 있게 심의를 했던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어떻게 해나갈 것이냐고 여쭤보셨는데 사실 올해에도 그 구정 때죠. 설 명절에 제가 먼저 찾아뵙습니다. 그래서 집무실로 찾아가서 시장님하고 인사도 나누고 덕담도 나누고, 뭐 정치라는 게 때에 따라서는 첨예하게 대립되고 그리고 막 부딪힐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시민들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시장님이랑 관계는 굉장히 좋고요. 앞으로 뭐 사안에 따라서는 치열하게 첨예하게 대립되는 부분들은 그렇게 논쟁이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은 서로 생각하는 마음은 늘 있고, 그리고 시민들을 위해서 우리가 존재한다. 그 마음은 늘 마음속에 있습니다. 최근 최민호 시장님 취임 삼 주년 기자회견 하셨죠. 거기서 이제 추경 심사 관련해서 강도 높게 비판을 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뭐 저는 의장으로서 일일이 대응하거나 감정적으로 반응할 생각은 없고요. 다만 지난 회기에서 삭감된 추경 예산 중 일부에 대해서 시장님 굉장히 큰 오해가 있으시다. 해당 사업의 예산은 오랜 논의 끝에 삼 일 동안 이어졌었죠. 예결특위 끝에 제출한 원안대로 좀 승인하기로 했었습니다. 그러나 일부 의원님들이 다시 제안한 증액 예산을 반영하는 과정에서 그 집행부가 제대로 반영하지 않아서 결과적으로 해당 사업이 무산된 것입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어, 민주당 의원님들이 아니라 국민의힘 의원님들도 결국에는 반대해서 저렇게 예산이 삭감된 거고요. 이 빛축제가 처음에 언제 했습니까? 이천이십 이십삼 년에 했죠. 이천이십삼 년에 했는데 제가 그 당시에 행정복지위원회 위원장이었습니다. 처음으로 이제 빛축제를 한다고 해서 사억 예산이 올랐는데 저는 육억으로 증액시켜서 이왕 하는 거 우리 세종시의 겨울을 대표할 만한 축제가 없다. 그래서 시민들이 아, 볼거리, 즐길거리, 또 놀거리가 너무 없기 때문에 겨울을 대표할 수 있는 만한 축제를 정말 잘 해놨으면 좋겠다 해서 당초 사억 예산을 이억이나 증액시켜서 육억으로 했습니다. 그 당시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 지금도 세종시닷컴 찾아보면 나와 있는데요. 제가 현장에서 그 행사를 목격하고 경악을 금치 않을 수가 없었어요. 정말 아마추어도 이런 아마추어가 있을 수 없다. 그래서 잘못한 거는 지난 일은 지난 일이고 더 보완해서 잘 해나가면 되잖아요. 근데 작년에는 사실 위원회의 어떤 어필이나 아니면은 그 과정에서 충분하게 교감이나 아니면은 프로그램 서-, 어, 설득이나 그 당위성에 대해서 어필을 못했던 부분들이 크지 않았을까? 좀 생각이 들어서 전액 삭감돼서 못했었죠. 올해 같은 경우도 저는 시민들이 원하기 때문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산 반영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결국에는 그 예결특위 과정에서 민주당 의원들이 반대했던 게 아니라 여당 의원들이 결국에는 반대해서 무산된 것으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팩트체크는 좀 해보셔야 되나. 그 이러한 상황을 알고 계시면서도 이런 불쾌감을 표하신 것이라면은 의회 협치의 동반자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다. 시장님이 좀 더 넓은 마음으로 생각하셔야 된다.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제대로 모르고 계신 것이라면은 내부 보고 체계가 잘못되었다. 이렇게 판단이 저는 되거든요. 이런 것은 집행부에서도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신다. 그래서 이제 시장님 유럽에서 오시면은 좀 하나하나씩 좀 따져가면서 내부적으로 살펴보실 필요가 있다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공청회 말씀하셨는데 사안마다 공청회를 열면은 업무가 진행될 수 없겠죠. 저는 이런 특정 사안에 대해서 요구하는 것은 저는 마땅치 않다고 보여지고요. 시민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할 때 또는 시민들과 소통하고 의견을 나눠야 될 때는 반드시 공청회가 필요하겠죠. 하지만 이런 특정 사안 사안마다 뭐 공청회 열어가지고 이거를 한번 뭐 얘기해보자, 이거는 바람직하지 않다.
아니, 그게 아니고요.
진정한 소통이 아니다. 예.
아까 뭐 여수, 그러니까 뭐 국민의힘이 반대를 했던 민주당이 반대를 했던 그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알기로는 구천칠백만 원이 마지막에 구천칠백만 원 때문에 집행부에서 그거를 정리해오는 부분에 대해서 개수조정하는 부분에 대해서 잘못됐기 때문에 이게 아예 그냥 비축제 자체가 어, 무산됐다고 생각을 그걸 아- 알고 있거든요. 근데 최민호 시장님은 그걸 모르시고 그냥 오로지 그 여소야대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간단하게 아니면 우리 의장님이 하시기 원하시면 얘기해 주든지 아니면 보도자료를 주시든지.
음. 네, 특정 의원님이 거론될 수가 있어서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는 구천칠백만 원이,
그러니까 시의원들 얘기를 하지 마시고 저는 개수조정에 있어서.
그러니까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말씀드리면 그 지역구 예산인데 그 예산이 반영되지 않아서 결국에는 비축제까지 다 무산됐다. 쉽게 말해서 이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